화가 너무 나가지고 이제 씩 씩 하고 이제 나갔어요. 식탁에 이제 앉아있더라고요. 이렇게 앉아서 노트북을 하고 있길래 화를 내면서 사과해! <laughs> 사과하라고! 이러면서 이제 화를 냈어요. 나는 지각하고 싶지 않은데 나를 지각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라고 매도당한 게 너무 화가 난다. 사과해! 라고 했더니 이제 <laughs> 오늘, 오늘 남친구한테 설교 듣고 울다가 왔습니다. 맞아요. 잘못을 했으니까 혼난 건데, 아, 이거 참. <laughs> 아, 아니, 아까 전에 사실 설교 들은 거는 여덟 시 삼십 분이었는데 삼십 분에 이제 설교를 들었어. 근데 너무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방송 못 키겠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아, 앉아있다가 오 분 앉아있다가 아, 정말 방송을 못 키겠어. 너무 억울해. 설교 들은 게 너무 억울해. <laughs> 그래가지고 방문을 열고 어, 방송 못 키겠어! 사과해! 이랬다가 또 설교 듣고 왔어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우선은 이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이거, 이거, 이거. 썸네일 스케치를 다 하고 방송을 키려고 했어. 이제 방송 킬 거니까 빨리 이제 선 다 따야지 하고서 이제 막 선을 따고 있었어요. 이때가 여덟 시 이십칠 분인가 그랬어. 근데 이제 남친쿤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달아주고 있었어요. 달아주면서 이제 지나가는 말로 한 거야. 오늘 또 지각이냐고. 이것만 그리고 킬 거야. 이러면서 <laughs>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에이 찌찌찌 이러면서 사실 지각을 좋아하는 거지 일부러 지각을 하는 거지 이러면서 그 약간 시비를, 제 기준 시비거든요. 시비를 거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화가 났어요. 무슨 소리야? 지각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? 나도 지각 안 하고 싶다고! 난 지각을 안 하고 싶다고! 이러면서 조금 화를 냈어요. 화를, 화를 냈더니 아니 그럼 그걸 지각을 싫어하는 사람이 왜 이십칠 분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어? 라고 또 내 기준에서는 시비였단 말이에요. 제가 선 딸 때는 너무 빡 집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채팅을 잘 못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최대한 선을 따놓고 채색을 해야지. 근데 선 따다 보면은 아 이것만 그리고 아 이것만 그리고 아 이것만 그리고 켜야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 기준에서는 이것만 그리고가 여덟 시 삼십 분 될 때가 있어. 삼십 분이 되면은 아 진짜 이제 켜야겠네 라고 하고서 키면 이제 여덟 시 삼십일 분, 뭐 삼십오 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지각이지. 그래서 아 오늘도 지각이구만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남친쿤이 내가 보기에는 일부러 지각을 하고 싶어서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이러면서 막말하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야, 저 즐기는 게 아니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니야, 나는 시간을 알뜰하게 쓰는 거라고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. 이상한 말 횡설수설하고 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총총총 하고 나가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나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방송 켜야지 하는데 막 그 뭐 열받는 거야. 열이 욱 올라와가지고 방송을 못 키겠는 거야. <laughs> 아, 여섯 시 삼십 분 됐는데 아, 아니 내가, 내가 저런 말을 듣고 방송 일부러 지각한다는 말을 듣고 내가 이 기분에 방송을 도저히 할 수가 없다. 화가 너무 나가지고 이제 씩, 씩 하고 이제 나갔어요. 식탁에 이제 앉아있더라고요. 이렇게 앉아서 노트북을 하고 있길래 화를 내면서 사과해! <laughs> 사과하라고! 이러면서 이제 화를 냈어요. 나는 지각하고 싶지 않은데 나를 지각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라고 매도당한 게 너무 화가 난다. 사과해! 라고 했더니 이제 그때부터 설교를 당했어. 그때부터 설교를 십오 분 동안 어? 팩폭만 계속 날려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무튼 팩폭을 당한 게 엄청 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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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진짜 억울하지만 맞는 말이긴 한데 이게 화가 났는데 아무튼 그런 말들을 듣고 나서 맞아 맞아 남친코 말이 맞아 <laughs> 이런데 거기서 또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. 맨날 맞다면서 어 맨날 지각하는 이유 이러면서 막, 막 설교를 당했어. 그러면서 엄청난 비유를 들어줬거든요. 남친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유콘은 천 원짜리 과자를 천 원에 사는 것을 아까워하는 중이다. 왜냐? 세일에서 오백 원에 샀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천 원에 사는 걸 아까워하는 거랑 똑같은 거다. 이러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해가 안 돼. 무슨 말이야? 이러면서 했더니 유콘이 어느 날 작업을 알맞게 해가지고 지각을 안 한 거야. 그 기억이 남아가지고 가끔가다 제때 시간을 맞춘 거지. 그거에 기억이 있어가지고 옆에 이제 악마가 있는 거야. 아니야, 유콘. 그렇게 하다가 시간이 맞을 때도 있어. <laughs> 좀 있으면은 버스 탈 시간이야. 이제 오 분 안에 뭐 뭔가 옷도 입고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나가야 딱 맞는 시간이야. 그래서 옷 입고 세수하고 양치하고를 어쩌다가 가끔 가다가 오 분 안에 한 거야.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. 아, 이렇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다니 알뜰하고 살뜰하게 내가 시간을 썼어. 난 시간의 마술사야. 이러면서 너무 좋아한 거야. <laughs> 그 기억이 남아가지고 이 기억을 자꾸 악마가 말해주는 거야. 가끔가다 악마가 얘 이름 가끔가다거든요. 가끔가다 악마가 이번에도 시간을 맞출 수 있어. 꽉꽉 채워서 쓰는 거야. 이러면서 얘기를 한대. 그래가지고 얘가 자꾸 귓속에서 속닥속닥 하니까 달콤함을 못 잊어가지고 자꾸 지각을 한다는 거예요. 이제 남친콘이 그 악마를 죽여야 돼, 유콘 이러면서 비장하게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천사? 천사는 없습니다. 천사는 없었어. 나한테 미리 준비해야 돼, 유콘. 미리 준비해야 시간을 맞출 수 있다고 하는 천사는 악마가 찔러 죽였습니다. 이미 떠나가지고 이제 유콘만 <laughs> 남아있는 거야. 유콘과 악마가 유콘 이번에도 맞출 수 있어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맞아 맞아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면서 시간을 꽉꽉 쓰면서 이제 했던 거죠. 그래가지고 남친콘이 그럴 거면 공지에다가 여덟 시 삼십 분에 킨다고 하지 말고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방송 켤 준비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래. 그래가지고 그걸 또 듣고 있으면서 훌쩍 그럴싸한데? <laughs> 설교 들으면서 훌쩍 그럴싸한데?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. <laughs> 그래서 제가 시간을 보니까 이제 오십 분 되고 있더라고요. 오십 분. 여덟 시 오십 분 <clears throat> 되고 있어가지고 근데 남친콘 나 이제는 방송을 켜야 될 것 같아 <laughs> 라고 해가지고 눈, 눈 빨개진 채로 이제 왔어요. 그리고 방송을 켰습니다. 오십 분에 들어와가지고 나는 바로 방송을 켰다고 생각했는데 켜보니까 아홉 시였어. 십 분 동안 준비를 해버렸어. 남친콘이 이 가끔가다 악마를 죽여야 된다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남친콘은 그러면은 가끔가다 악마 없어? 이랬더니 남친콘이 자기는 그런 거 없대. <laughs> 이제 나 방송하러 갈게 이러면서 이제 총총총 하고 오는데 자꾸 뒤에다 대고 어? 그 가끔가다 악마 어? 죽여야 돼? 이래가지고 악마도 생명이야 이랬어. <laughs> 악마도 생명이야 했다가 남친코를 째려봤어. 음. <laughs> 그 와중에 드립 치려고 하다가 째려, 째림 당했어. 아무튼 그래서 제가 돌아와가지고 그 이제 방송 제목에다가 다짐을 써놨습니다. 가끔가다 악마를 죽입시다. 음. 여러분들도 혹시 마음속에 가끔가다 악마가 있다면 유콘과 같은 증상을 앓고 있는 것이므로 <laughs> 모두 가끔가다 악마를 죽입시다. 죽입시다.